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
What the heck?
어제 잠에 들기 전 유튜브를 보는데 우팅의 새 기능이 업데이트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 기능의 이름은 바로 SOCD.
그래서 그게 뭔데요?
우팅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스냅 탭은 레이저가 7월 중순에 업데이트했던 기능으로 원래는 방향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반대 방향 키를 누르면 멈추고 떼면 다시 원래 방향으로 가는데 스냅 탭 SOCD를 킨 상태에선 둘 다 눌렀을 때 멈추지 않고 나중에 누른 키가 인식되어 바로 방향이 바뀝니다. 설명만 듣곤 그 정도인가 싶어서 바로 팀데메를 돌려봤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체감이 좀 컸습니다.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잡무빙이 좀 더 부드러운 느낌? 그래서 팀데메 조금 하고 바로 경쟁전 돌려봤습니다. SOCD의 장점이 잘 나타나는 장면 위주로 가져와 봤습니다.
적군이 한 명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내 차례야.
개운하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내 땅에선
수기를
스파이크가 A 지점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
개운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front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more mid. Two, two, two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 shit.
Reyna push. Oh, nice. And one more, one more.
아군이 한
Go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the heck?
충전이 개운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till ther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 no, he dropped. Oh.
아주 끝내주네.
Oh, GG. Nice.
GG.
사용 후기. 짧게 moving을 치는 저 같은 사람들한텐 되게 좋은 것 같고 길게 moving을 쳤을 때도 딱히 불편한 점을 못 느꼈어서 개인적으로 괜찮은 기능인 것 같다. 끝!